방송인 노홍철이 군대에서 구타당한 경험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십칠 일 노홍철의 유튜브 채널에서는 열한 명 잘 수 있는 럭셔리 노홍철 용산집 최초 공개라는 제목의 영상이 공개됐다. 이날 노홍철은 군대 후임인 패션 사업가 이민옥 대표를 만나 이야기를 나눴다. 노홍철은 이십 대 때 많은 사람들이 의심하는데 나는 우수한 신체 등급으로 입대했다며 입대했더니 내가 살던 세상이랑 놀랍게 다르더라라고 군 생활을 떠올렸다. 노홍철은 내가 말투가 좀 다르지 않나. 이 말투를 못하게 하더라. 애칭으로 부르는 걸 좋아해서 형님이라 했다. 그걸 안 좋아하더라. 그래서 맞았다라고 털어놨다. 이에 이민옥 대표는 구타가 많은 부대였다. 경비소대라 고위병소 근무했다고 말했다. 노홍철은 속옷에 이름을 쓰라 하는데 미남이라고 적었다. 미남이 되고 싶었다. 근데 그걸 꺼내다가 선임이 보고 누구 거냐고 하더라. 그때 엄청 맞았다고 당시를 떠올렸다. 그러면서도 이건 그 사람이 잘못된 게 아니다. 맞아야 했다고 자신의 잘못이었음을 인정했다. 제작진은 오해했다. 많이 맞고 고통받은 줄 알았다고 했고 노홍철은 군대 생활 너무 행복했다. 맞은 건 순간이었고 고참들도 한 달 정도 지나니까 나랑 보초 나가면 시간이 빨리 가니까 나한테 너무 잘해줬다. 군대에서 만나 사람들은 나한테 다 귀인이다라고 말했다. 이연의 잘못으로 맞닥뜨리지 않아도 되는 타이트한 환경들을 맞닥뜨렸을 때 나를 잃지 않았더니 다른 전우들보다 더 편했다. 그걸 경험하다가 우연히 연예계 생활을 했을 때 똑같은 거다. 내가 나왔을 때 방송이 저급하다고 했는데 군대 덕분에 있는 나 그대로를 보여주면 될 거라는 걸 이미 검증을 했다. 군대 덕분에 어떻게 보면 방송에 확신이 생겼다고 전했다. 노홍철은 난 물고기를 안 먹는데 화요일 아침 식단이 물고기였다. 깨끗하게 옆에다 치워놨더니 고참이 욕을 하면서 편식한다더라. 다음 주 화요일이 됐는데 식판에 물고기만 주는 거다. 그래서 정중히 싫다 했더니 가져가더라라며 확실하게 내 기호를 표현했더니 결국 물고기 안 먹었다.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있으면 오해가 있든 사실이 아니든 꾸준히 버티면 나중에 인정하더라라고 말했다.